가장 전망 좋은 인덱스 펀드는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투자의 미래에 관심 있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전망이 좋은 인덱스 펀드에 관해 논의해 보겠습니다. 인덱스 펀드는 특정 지수를 따라 구성되어 시장 평균 수익률을 추구하는 투자 수단입니다. 효율적인 자산 관리와 낮은 비용으로 많은 투자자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장기적으로 볼 때 광범위한 시장을 추종하는 인덱스 펀드가 좋은 성과를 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백, 엠에스씨아이 세계지수를 추종하는 인덱스 펀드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들은 각각 미국의 대표적인 상장 기업들, 기술 중심 기업들, 그리고 글로벌 시장을 대표하는 기업들의 주식 성과를 반영하므로 하나의 경제 분야에 투자하기보다는 다양한 산업과 국가에 분산 투자하는 효과를 줍니다. 또한 저비용, 투명성, 그리고 좋은 유동성으로 인해 벤저민 그레이엄과 같은 투자 거장들도 장기 투자자에게 인덱스 펀드를 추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모든 투자에는 위험이 따르고 투자자 개인의 재정적 상황과 목표에 따라 적합한 투자 방법이 다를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재정 업무에 대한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종적으로 특정 가장 전망 좋은 인덱스 펀드를 꼽기는 어렵지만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백, 엠에스씨아이 세계지수와 같은 광범위한 인덱스 펀드를 고려할 때 기존 투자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고 장기적인 시장 성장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책임 투자와 리스크 관리는 인덱스 펀드 선택에 있어 매우 중요합니다. 과거 성과가 미래 결과를 보장하지 않으므로 다양한 시장 상황에서도 견딜 수 있는 인덱스 펀드를 찾는 일이 중요해요. 이를 위해 펀드의 구성, 관리 비용, 수익률은 물론 자신의 투자 목표와 기간을 고려한 신중한 선택이 요구됩니다. 현명한 투자 결정을 위해 지속적인 시장 연구와 전문가와의 상담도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와 재정 목표에 알맞은 인덱스 펀드를 찾기 위해선 펀드의 과거 성과, 비용 비율, 자산 규모 등을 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자의 위험 감수 능력과 목표에 맞추어 국내외 대형주, 중소형주, 특정 산업 혹은 지역에 집중하는 다양한 인덱스 펀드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속 가능한 투자에 관심이 있다면 이에스지 인덱스 펀드나 사회적 책임, 투자 에스알아이 인덱스 펀드 등을 고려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투자 결정 전에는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개인의 재정 상황에 최적화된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